캠핑 필수템 태양 전지 패널 충전기 BEST3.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휴대용 태양 전지 패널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USB 안전 충전이 가능하고 안정화된 배터리 충전기로 보조 배터리로 사용하기에 딱 좋아요. 야외 캠핑이나 가정에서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작동 전압은 5V이고 작동 전류는 0-400마로 USB 케이블 길이는 50cm입니다. 무게는 가벼운 55g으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하죠. 또한 이 제품은 태양광으로 충전이 가능해서 환경에도 친숙하답니다. 충전이 잘 되는 것으로 유명한데 햇빛의 강도에 따라 다양한 결과를 얻을 수 있어요. 이 가격에 이렇게 편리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다니 정말 좋죠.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USB 방수 태양전지 패널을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야외 하이킹이나 캠핑 중에 휴대폰을 충전하거나 은행 충전을 할 수 있는 휴대용 배터리로 6.8V 30W의 강력한 성능을 자랑해요. 태양 에너지를 이용해 효율적으로 충전할 수 있고 단결정 실리콘으로 만들어져서 내구성이 뛰어나답니다. 또한 초박형으로 경량 디자인이라 휴대하기에도 편리해요. USB 출력을 통해 휴대전화나 다른 디지털 장치와 호환되어 사용하기도 편리하죠. 이 제품은 실내, 실외에서 모두 사용할 수 있어서 여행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이에요. 태양전지 패널 충전기와 후크가 포장에 포함되어 있어요. 이렇게 편리한 USB 방수 태양전지 패널, 여행이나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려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은 휴대전화용 접이식 태양전지 패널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이 제품은 70W의 강력한 태양전지 패널로 휴대용 배터리를 충전할 수 있는 휴대전화 액세서리로서 캠핑이나 야외 활동에 최적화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USB 충전기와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LED 충전 라이트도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태양전지 36개로 만들어져 있고 최대 전력은 70W로 충분히 강력해요. 또한 접이식 크기로 휴대하기도 편리하답니다. 이 제품은 정말로 효율적이고 편리한 제품이에요. 야외 활동을 즐기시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